광주정신으로 자주, 평등, 평화세상 열어가자.
우리는 연초, 연말 맞아서 벌써 정치권에서 아직 형도 확정되지 않는 대통령을 사면 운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팔 진상조사는 어디로 갈지 아직 방향을 잡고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노동계 시민사회가 올해도 역시 우리의 마음과 뜻과 결의를 모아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이 자리를 빌어서 아직 이천이십이, 이천이십 년도에 못했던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시 한번 새겨져 봅니다. 우리는 아직도 요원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좀 더 자주평등 평화를 위해서 더욱 정진해 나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일 년을 맞는 시민사회 역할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전히 제 나라 국군에 대한 통수권자차도 갖고 있지 못한 나라. 정상이 그렇게 합의도 수차례 했건만 평화와 통일은 한치도 전진하지 못하고 발목이 잡혀있는 상황. 갈수록 불평등은 심화되고 청년들의, 여성들의, 사회적 약자들의 희망은 꺾여져가는 이런 현실을 또한 목도하고 있습니다. 자주와 평등, 평화 통일의 세상을 향한 온 사회 우리 열사들의 그 정신이 활짝 펼치는, 펼쳐지는 그러한 사회를 향해서 광주 시민사회 이십일 년 한 해도 연대와 단합, 힘찬 결길로 큰 발걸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초에 가장 큰 좀 바램, 희망은 어, 그렇습니다. 우리 어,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잃은 부모님들이, 자식을 잃은 부모님들이 언제까지 이렇게 단식에 나서야 되고 싸워야 되나, 그런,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연초에 꼭 제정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좀 전에 쉼터에서 어머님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곳에서 죽어간 열사들이 오일팔 진상규명을 외치지 않은 열사가 없었고 오일팔 특별법을 만들자고 숨져간 열사들이 대부분이었다는 말씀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열사들과 동료였고 선배였고 후배였던 거대양 민주당은 그 특별법조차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작 일방통행해야 할 법은 만들지 못하고 논의하고 상의해서 만들어야 할 법은 일방통행하고 있습니다.
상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